일본의 여름 축제를 수놓는 불꽃, 노점, 그리고 기모노. こんにちは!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일본의 전통의상 기모노, 일본 내에서는 와후쿠라고도 얘기를 하죠. 사실 기모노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후리소데, 도메소데, 하카마처럼 잘 알려진 기모노가 있고, 핫비, 진베, 갓보기, 미코쇼소쿠처럼 넓은 의미에서의 기모노도 존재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여름에 많이 보이게 되는 기모노의 한 종류이면서 일본 애니 속 마츠리 장면에서 많이 보이는 옷이죠. 유카타에 대해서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카타를 한자로 쓰면은 목욕할 욕에 옷 의자를 쓰죠. 즉 목욕을 위해서 입은 옷을 의미합니다. 시대는 거슬러 올라가 헤이안 시대 때 귀족들이 목욕할 때 입었던 유카타비라에서 비롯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당시에 했던 목욕법은 무시부로, 우리로 치면은 찜질방 같은 형식이었기 때문에 유카타비라는 통기성이 좋은 삼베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즈치 모모야마 시대에 접어들어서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입욕법이 생겨나게 되고, 목욕을 한 뒤에 몸에 물기를 빨아들이는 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에도 시대에 접어들어서는 물기 흡수가 좋은 면 소재로 바뀌었죠. 지금도 일본의 중급 호텔에 가보면 목욕 가운이 아닌 유카타를 구비해 놓는데 이러한 이유에서 비롯된 거죠. 지금에 들어서 유카타는 여름 패션의 아이템으로 발전했습니다. 여성용은 화려한 무늬가 장식된 유카타가, 남성용은 검푸른 계열의 심플한 무늬가 특징이죠. 이런 유카타를 언제 입냐? 불꽃 축제 때나 아니면은 노점상이 많이 모이는 엔니치나 오봉 때 춤추는 봉오도리 등 여름 행사에 주로 많이 입습니다. 온천 관광지에서도 산책을 할 때 유카타를 입은 모습을 종종 볼 수 있고요. 때로는 놀이공원이나 경기장에서 유카타를 입고 오는 사람에게 혜택을 제공해주기도 한다고 하죠. 남성용 유카타는 입는 법이 간단합니다. 옷을 오른쪽부터 포개어서 입어주고 끈을 요령대로 잘 묶어주면 끝입니다. 이에 비해 여성용 유카타 입는 법은 좀 복잡합니다. 기장에 맞게 옷을 접어 올려야 하고 예비끈도 두 개가 필요하죠. 넓은 끈 접는 법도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옷의 구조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남성용에는 없는 겨드랑이 쪽 구멍, 일명 미야츠구치가 여성용에는 뚫려 있습니다.
미야츠구치는 유카타의 옷깃과 허리에 접어놓은 옷의 여분, 즉 오하조리를 정리할 때 손을 집어넣어서 편안하게 옷매무새를 다듬을 수 있는 구멍입니다. 유카타를 입는 더 자세한 방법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한번 확인해보세요. 일본어 영상이지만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반적인 기모노 한 세트를 구입하려고 하면 보통은 수십만 엔에서 비싼 거는 수백만 엔까지 든다고 하잖아요. 껴입어야 할 의상수도 많으면서도 고급 원단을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에 비해서 유카타는 가벼우면서도 재질도 저렴하고 부속물도 적기 때문에 수천 엔에서 수만 엔 정도면은 살 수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서양에서 온 관광객들이 유카타가 신기해서 구입해가는 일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름에 즐겨 입는 기모노, 유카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여름에 일본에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마츠리 구경하실 분 계시죠? 혹시라도 유카타를 입으실 기회가 생기면은 이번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유카타를 올바르게 입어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어학과 문화 지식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대화 마타! 차원을 넘나드는 어학과 문화의 즐거움 채널시하. 다양한 플랫폼에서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